안녕하세요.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 한 해 다육이로 인해서 더 행복한 한 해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어, 첫 해를 봤습니다. 첫 해를 봤는데 너무 추운 곳에서 봐가지고 어, 너무 떨다 왔습니다. 떨다 와가지고 이 키핑동 안이 너무 따뜻하고요. 키핑동 안에 들어와서 이 단풍이 들어가는 다육이들을 보고 있으니까 봄이 온 듯한 착각을 하게 되는데요. 어, 겨울도 이제는 두 달만 지나면 어, 끝이 납니다. 겨울에 예뻐지는 다육이들이기 때문에 지나가는 시간이 너무 아쉽기도 하고, 그렇지만 어, 겨울을 잘 이겨내야 봄이 더 소중하게 느껴지겠죠. 이제 슬슬 분갈이 준비도 해야 되고 어, 바빠지는 시기가 올 겁니다. 콧대가 서서히 올라오는 시기이기도 하고, 그리고 깍지벌레가 생기기는 그런 계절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월 들어서면 갑자기 날씨가 추워지면서 다육이들이 이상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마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벌써 어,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어, 잎에 검은 반점이 생기거나 이물질이 생겨가지고 잎이 떨어지거나 줄기가 무르거나, 이 베란다 같은 경우는 기온이 많이 내려가는 그런 환경이기 때문에 햇살이 많이 든다 그래도 저녁에는 급격하게 온도가 떨어지면서 뿌리가 환경에 적응을 못하면 결국은 냉해를 입고 결국은 줄기가 검게 변하면서 문제가 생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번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꼭, 어, 저녁에는 어, 신문이나 아니면 무릎 담요, 가벼운 담요 같은 거를 덮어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무리 다육이가 영하로 떨어져도 살아남는 그런 식물이라고는 하지만, 어, 한번 뿌리가 냉해를 입게 되면 성장이, 어, 멈춰버립니다. 성장 한번 데미지를 받으면 성장이 멈춰버리기 때문에 그 단계까지 가지 않게 하게 만들기 위해서, 어, 영하로 떨어지지 않는다, 영상 오 도로 떨어지지 않는다 그래도 꼭 신문이나 무릎 담요를 이용해서 덮어주거나 아니면 비닐 같은 걸로 이렇게 덮어주는 것만으로도 다육이들을 보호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십이월 월동 준비 영상에 대해, 영상에, 어, 그 전반적인 내용을 다뤄줬는데요. 가끔 이렇게 댓글이나 아니면 영상을 통해서 보게 되면 많은 분들이, 어, 이 겨울철 베란다 관리에 좀 실패하는 분들이 많았, 많았습니다. 특히 이 바닥에서 올라오는 냉기의 위험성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냥 바닥에 놓거나 아니면 어, 화분을 물을 주고 나서 물을 말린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 바닥에 그냥 둔 상태로 며칠을 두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면 절대 이 뿌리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번, 어, 신문을 바닥에 깔고 그 위에, 그 위에 화분을 올려놓게 되면 이 신문의 효과가 아주 큽니다. 어, 화분 속에 있는 습도를, 어, 최대한 말려주는 그런 작용도 하고, 바닥에서 올라오는 냉기를 어느 정도 막아주는 그런, 어, 좋은 그런 장점도 있기 때문에, 어, 무릎 담요를 바닥에 깔아줄 수 없기 때문에, 아니면 태-, 이 화분 다이를 만들어 가지고 사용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괜찮겠지만, 그게 없는 분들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어, 돌 위에 올려놓거나 아니면 바닥에 놓거나, 돌 위에 올려놓는 것도 이게 겨울에는 좋지 않습니다. 어, 돌보다는 그냥 신문 위나 아니면 두꺼운 책 위에 올려놓는 게, 이 다육이 같은 경우는 생명력이 아주 강한 그런 품종이긴 하지만 환경의 적응 훈련이 끝나야지만 그것도 가능한 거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환경 변화가 좋지 않습니다. 혹시 이 냉해를 입어 가지고 다육이 얼굴이, 어, 얼었거나 아니면 투명하게 변했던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바로 높은 기온이 높은 곳으로 옮겨 놓게 되면 죽는 경우가 백 퍼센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환경 변화를, 어, 주기보다는, 어, 약간 온도 차가 좀 있는, 그렇지만 환경의 이 온도가 급격하게 변하는 것보다는 얼은 부분이 서서히 풀리게 만들어줘야지만 줄기 부분이 삽니다. 냉해를 입었다고 갑작스럽게, 어, 따뜻한 거로 옮기면 완전하게 살릴 수 없기 때문에 꼭 이 부분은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대로 두거나 아니면 약간 햇살이 약간 들어오면서 기온이 차가, 기온차가 크지 않는 곳에 이 다육이를 위치하는 게 다육이를 살 수, 살릴 수 있는 방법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창가 근처에 너무 화분을 붙이지 않는 게 좋습니다. 햇살을 많이 보여주기 위해서 창가 근처에 두는 분들이 있는데 오히려 냉해를 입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창가와는 약간 베란다 앞 창가를 말하는 겁니다. 이 베란다 앞 창가와 조금은 떨어진 곳에 이 화분을 위치하는 게 냉해를, 냉해 피해를 덜 입게 만드는 방법이고요. 물을 줄 때는 꼭 따뜻한 날을 잡아 가지고 물을 주는 게 좋고요. 이 물을 많이 주지 않다 보니까 이 건조합니다. 건조하는데 이 다육이 잎이, 어, 물을 안 줘서 말라가는 거는 문제가 안 되는데, 잎이 지저분하게 검은색 똥이 보이거나 아니면, 어, 설탕물이 녹은 것처럼 진덕진덕한 그런 이물질이 잎 표면에 이렇게, 어, 보인다 그러면 백 퍼센트 깍지벌레가 있는 겁니다. 빡-, 깍지벌레가 있는 경우는 어, 소주 뚜껑에 소주 한 잔을 넣고 물 이 리터와 희석해 가지고 뿌려주면 예방 효과는 있지만 박멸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박멸하기 위해서는 약제를 쳐야 되는데 이 겨울에는 약을 치기가 참 애매한 계절입니다. 괜히, 어, 가족, 이 다육이를 건강하게 키우겠다고 생각해서 이 가족 모두에게 또 안 좋은 그런 성분이 날아다닐 수 있기 때문에 어, 물을 깨끗하게 씻어서 말린 다음에 새 흙에 심어주는 것도 좋고요. 아니면 어, 이 아까도 말씀드린 소주 뚜껑에 한 잔, 그다음에 물과 희석해 가지고 예방적인 부분만 어느 정도 어, 관리를 한 다음에 이 봄에 분갈이를 하면서 서서히 이 다육이를 안정화시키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줄기가 무른 그런 다육이들이 있는데요. 줄기가 무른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바로 잘라 주십시오. 바로 잘라주고 바로 상토 위에 올려놓으면 안 됩니다. 뭐 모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잘라주고 하루 이틀 정도 말린 다음에 상토 위에 그냥 올려놓는 분들이 있는데, 이 오히려 겨울에는 상토에 심어주는 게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냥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화분에 그냥 올려놓고 이 뿌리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방법입니다. 뿌리가, 어, 이 다육이가 이 스스로 치료가 완료가 되면, 어, 스스로 뿌리가 나옵니다. 뿌리가 나올 때 화분에 옮겨 심는 게 좋은데, 아마 그 시기가 겨울에는 뿌리가 잘 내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위적으로 영상 이십 도에 맞추는 환경에, 어, 그 자른 줄기를, 어, 놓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럴 경우 웃자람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서서히 안정화시킨다 생각하고, 어, 봄에, 봄에 분갈이를 해주는 게 좋은데요. 이 아픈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어, 통기성이 좋은 재료도 중요하지만 우선 이 회복하는 그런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상토 비율을 좀 높여주는 게 좋습니다. 음, 상토 비율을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높여가지고, 어, 분갈이를 해준다 그러면, 어, 아팠던, 그동안 성장했던, 그동안 성장하지 못했던 부분까지 다 성장을 하고요. 한번 아팠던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다시 회복하면 자구가 많이 나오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경험적으로도 어, 아팠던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더 예뻐지고 더 풍성한 얼굴을 보여주기 때문에 아픈 다육이를 보면서 스트레스를 받지 말고 더 나은, 더 예쁜 모습으로 변해가는 과정이다 생각하고, 어, 관심을 가져준다 그러면 아마 다육이를 키우는 게, 어, 더 재밌는 그런 취미생활이 되지 싶습니다. 오늘은 다육이 관리에 대한 부분을 어느 정도, 어, 알려드렸는데요. 어, 모두 알고 있는 내용이겠지만, 어, 가끔은 키우다 보면 그 알고 있는 내용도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잊혀지는, 생각이 안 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맞다, 이런, 이런, 이렇게 해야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 다육이를, 어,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겨울에는 물을 과도하게 주기보다는 물을 최대한 적게 주면서 안전하게 키우는 게 좋습니다. 물을 많이 주게 되면, 어, 단풍이 많이 들지 않습니다. 단풍이 들, 많이 들지 않기 때문에 예쁘게 키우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는 물을 최대한 아끼면서 키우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분갈이는 이월 중순서부터 시작해도 별 문제가 없습니다.
어, 성격이 급한 분들 같은 경우는 일월부터 시작하는 분들도 있는데 이 키핑돔 같은 경우는 가능합니다. 이 키핑돔 같은 경우는 가능하지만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월 중순서부터 분갈이를 시작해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 아, 아직 일월의 첫날인데 분갈이 얘기를 하는 것도 좀 그렇지만 그래도 미리미리 준비를 하는 게 좋고요. 이제 일월 중순서부터 꽃대가 올라옵니다. 이렇게 라울 같은 경우는 꽃대가 올라오는데 이 꽃대가 올라올 때 너무 오래 두기, 오래 두고 보면 이 꽃대 주변으로 해가지고 깍지벌레가 생기기 때문에 꽃대는 오 센티미터 정도 되었을 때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너무 빨리 잘라주면 꽃대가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꽃대는, 어, 꽃이 피기 전에 잘라주는 게 제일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